아주 자주 사용됩니다. 자, 어디 우리 언제 만날래? 아, 지금 우리 뭐 어디 갈까? 상대방이 또 이제 갈등을 하네요. 그럼 ไว้ไปวันหลังก็ได้ไม่เป็นไรหรอกไว้ไปวันหลังนะ 하면은 ไว้ 언젠가는 ไป 가자 วันหลัง이 왔습니다. วันหลัง วัน 어떠한 날 หลัง 자 뒤로 그래서 วันหลัง을 추후에 ทีหลัง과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ไว้ไปวันหลังนะ 하면 에휴, 나중에 가자. 나중에 언제 가자? ก็ได้ 하면 괜찮아. 나중에 가도 괜찮아. 그래서 또 이제 배려를 해주는 것이죠. 정중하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. 고민하지 마. 괜찮아. 그냥 그렇게 정중하게 제안을 해본 것이야. 이런 식으로 ไว้ไปวันหลังนะ หรือว่าไว้ไปวันหลังก็ได้ไม่เป็นไรหรอกไม่ต้องเครียดมากเลยเนาะจะไปไว้ไปวันหลังก็ได้เนาะ 라는 식으로 말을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자, 화용적 용법의 아주 정점입니다. 자, 문화적 화용 기능의 정점입니다.